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여기 지문 이제 우리 세 개만 더 볼 거예요. 그러면 팔 강까지 끝납니다. 어, 두 개만 더 보면 되네? 그럼 끝나요. 응? 그래서 조금만 더 복습을 하고 쉬는 시간 조금 드릴 테니 우선 이렇게 합시다. 자, 여기 우선 해석 읽어보세요. 다시 한번 해석 한번 더 읽어보세요. 쉬기 전에 읽었던 들이니까 잘 만날 수도 있으니. 자, 보현아, 이게 내용이 뭐니? 그럼 첫 문장을 해석해 보시면 돼요. 보현아, 이 첫 문장 해석해 볼까?
음,
포레스트가 뭐 숲이지? 우리는 엄청나게 많은 숲이 있대. 예. 이 나라에. 하지만 뒤에 해석해 볼까?
충분하지.
충분하지 않대. 뭐만큼? Provide all of the wood.
모든 나무를.
목재, 그리고 모든 wilderness. 그러니까 나무로도 쓰고, 그다음에 자연에 준다니까 뭐, 뭐 다람쥐나 애들이 쓸 나무도 주고, 그다음에 우리가 레크레이션 하기 위한 다시 말해서 골프장이나 아니면 펜션 같은 거 만들 만큼도 쓰고, 이렇게 다 쓰진 못한대요. 그래서 우리가 이 나무를 베서 쓰면은 그만큼의 자연을 잇는 거야. 그래서 그 예시로 캘리포니아 예시 돼, 돼 있죠. 여기 읽어봐. 쌀을 재배하려고 자연을 다시 물을 쓰면 이제 이거 이 물을 우리가 마시는 건 안 돼. 농사지에 들어가잖아. 땅을 그냥 비료 다 때려 먹, 그 비료 뭔지 알아? 똥물이야, 똥물. 그 똥물로 되게 먹는 건 안 되는 거야 이제. 비료 원래 똥으로 주잖아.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보시면 자, 이러한 선택들의 비용은 우리가 포기한 것이다. 그럼 우리가 포기한 건 뭐야? 마실 물. 우리가 선택한 건 뭐야? 이걸로 농사 지은 거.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어요? 어. 다음 마지막 질문이에요. 잘 읽어보세요. 내용이 이해가 안 가면 두 번, 세 번 읽으세요. 자, 내용이 뭡니까, 현준아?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 우선 첫 문장 한번 해석해볼래? Not all 이거 뭐라 그랬지? 부분부정 그랬지? 부분부정이 뭐지, 현준아?
전부 뭐뭐인 것은 아니다.
어?
뭐, 전부 뭐뭐인 것은 아니다.
어, 전부 뭐뭐인 것은 아니다. 자, 그러면 모든 혁신이 어떤 혁신?
인간의 삶의 기준을 improve,
진도
향상시켜주는 이 혁신이 모두가 다 show up,
우주
응? 나타나는 건 아니래. 뭘로?
이.
이익으로. 그러니까 혁신이 생겼어. 되게 좋은 기술 발전이 생겼어. 이게 다 이익이 되는 거 아니래. 그래서 여기서 예시를 든 게 뭐였지, 하우야?
노래.
노래를 다운받아 원래 얼마였다고?
일 달러 사분의 사분
그게 얼마로 줄었어? 어? 사분의 일로 줄었지. 그러면 그 회사한테는 이익이 준다는 얘기지. 혁신이야. 정말 엄청나게 생겼어. 옛날엔 노래를 다운받자, 뭐 노래가 옛날에는 지금 여러분이 엠피쓰리 다운받는 삼 메가에서 오, 오, 오 메가 아니었다고. 옛날에는 막 몇백 메가지, 몇백 메가. 그게 줄어서 한 삼십 몇 메가가 됐어. 근데 그걸 줄여서 엠피쓰리란 특이한 파일 형태로 만들어서 삼 메가에서 오 메가 된 거야. 음. 기술 뭐 발전 거기까지 말하면 뭐, 뭐, 뭐 위에 조금 아래 조금 우리 사람 귀에 들리지 않는 음원을 약간 생략해서 양 용량을 줄인 거래, 엠피쓰리가. 아무튼 그래서 용량을 확 줄여갖고 가격을 확 다운시켰어. 그러면 이건 분명히 우리 사람들한테 이익은 돼. 하지만 이걸 개발한 회사, 이걸 쓰는 회사한테는 도움이 되지 않아. 왜? 우리는 다운받은 용량만큼 돈을 받으려고 했거든. 어, 십 메가면은 만 원을 받을 수 있는데, 어, 삼 메가밖에 안 돼? 삼천 원밖에 못 받는 거야. 노래 한 곡인데. 어차피 노래 다운받은 사람 정해져 있는데. 이해됐죠? 어. 근데 말은 맞진 않지만 여기서 말하는 건 이거예요. 자, 내용이 됐죠? 자, 이제 요 시기가 다 갈 때까지 여러분이 공부해야 될 걸 하시면 돼요. 우선 지금 두 분은, 두 분은 오과하고 팔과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석 읽어봐. 그리고 주제가 아직도 이해 안 가는 거 질문해. 최소 하나씩. 알았어? 제일 이해 안 가는 거 찾아놔. 최소 하나야. 또 하나 넘어도 돼. 알았지? 그게 요 시간 안에 우선 할 일이야. 그거하고 나 시간이 나오면 단어를 해. 알았지? 자, 윤서는 뭐 할 거야? 먼저 해석부터 할 거야? 해석하고. 호연이는?
음,
해석 먼저 할 거야? 하은은?
저
문제부터 풀 거야? 그거 다 풀, 언제까지 다 풀, 월요일까지 다 풀 수 있겠어? 아니면 월요일날 좀 더 지나야 돼? 아, 월요일날 교과서 문제를 더 추가로 주면 돼?
어려워요.
월요일날? 응. 시작. 자, 요거 다 되면 쉬는 거야. 어, 자기 자리 가서 해도 돼. 어, 요거 다 되면 쉬는 거야.
자, 이 레벨 주면 되고, 이 레벨 주면 되고, 삼 레벨 좀 남았죠?
네.
어, 삼 레벨 줄게. 다음. 내가 일, 이 다 하라고 그랬잖아.
네.
어? 왜 이야? 일은 어딨어?
아, 아 이거 이거
일, 이를 한꺼번에 같이 해야 돼. 어? 현주이도 오늘부터 저녁에 열한 시 반에 그날 다 나온 거 찍어서 보내. 알겠지? 알았어?
네.
한 페이지를 했더라 찍어서 보내. 자, 됐고, 요거보다 조금만 더 하자고. 해? 조금만 더. 어, 이거 하나도 안 되겠네?
네.
못 쓴 건 채워놔야지.
네.
오늘 가기 전에 다 채워넣어.
네.
어? 알지?
네.
너도 어떻게든 다 해놔. 해봐, 한 번이라도. 단어가 안 되면 안 돼, 수업. 맞지? 일, 이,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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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금은 아니야. 장난치고 저녁에
자, 꼭 오늘 다 해야 돼. 최대한 해보는 거야. 어? 우선 그거부터 하고. 종이면 뭐 하나 씹어.
다음에 뭐 검색해서.
어, 네. 뒤로 주고.